근데 이 무가 올해 제가 심은 무예요. 근데 보시면은 요만해요. 너무 늦게 심어가지고 별로 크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이 무를 뽑지 않고 버릴까 이러다가, 아니다, 예전에 저희가 이 도라지 효소를 담근 적이 있어요. 근데 그때는 도라지 효소가 목적이었는데 지금은 도라지도 물론 들어가요. 도라지랑 대추가 들어가는데 요번에는 이 무를 장아찌 만드는 게 목적이에요. 그때 도라지 효소를 만들면서 무가 들어갔는데 그 무를 썰어서 무쳐보니까 너무나 맛있었거든요. 근데 도라지하고 배하고 무가 들어갔는데 오늘은 도라지하고 이 무하고 대추가 들어가서 한번 무장아찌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우선 요만한 작은 무는 그냥 넣어도 될 것 같아요. 무가 꽤 많은 줄 알았는데 이 통이 상당히 쓸데없이 큰 것 같네. <laughs> 우선은 목적은 저 무를 장아찌를 만드는 게 목적이고요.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 효소도 먹을 수 있거든요. 일석이조. 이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예전에 저희가 도라지가 더 많이 들어가는 도라지 효소를 만들어 봤었거든요. 이런 거 반쪽 내줄 거예요. 이런 거는 잔털은 좀 떼어내고.
저는 저 나름 이렇게 무라든지 수분이 많은 재료를 할 때는 좀 평소보다 설탕을 더 넣어요. 그렇지 않으면은 잘못하면 망가지거나 초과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세척 과정이나 이런 거는 불필요해서 안 찍었습니다. 자, 도라지가 아니구나. 무 장아찌 효소 완성입니다.